저는 삼십 년 넘게 구로갑에 살았습니다. 고향이나 마찬가지죠. 그렇지만 그 이름에는 쉽게 정이 가질 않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구로공단은 산업화의 주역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십일 세기 구로가 그 이름에 여전히 갇혀 있을 이유는 없습니다. 이름은 존재를 규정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의 드라마 우리가 정말 사랑했을까의 주인공 배용준 씨가 이런 대사를 했습니다. 나는 구로가 싫어. 나는 가난이 싫어. 이 드라마 때문에 많은 구로 주민들이 놀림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도 구로에 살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나아졌습니까? 곳곳에 구로 디스카운트가 남아 있습니다. 다 된 아파트 계약이 구로구라는 이름에 깨졌다는 실화도 제가 들었습니다. 구로공단의 이름은 역사의 자취 속에 남겨놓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허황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 인천 남구는 주민 공모로 이름을 미추홀구로 바꿨습니다. 구로의 이름을 바꾸면 지역의 가치가 높아지고 경제적인 효과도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구로는 아홉 명의 노인들이 살았던 곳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그게 누구인지 언제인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특정한 동의 이름을 구의 이름으로 쓰는 것도 드뭅니다. 이름부터 바꾸겠습니다. 구로 대변신의 시작입니다.